안녕하십니까. 오늘, 오늘은 이천이십삼 년 십이월 일일 금요일이고 오늘의 말씀은 에스겔서 삼십칠 장 일 절에서 십사 절까지 말씀입니다. 말씀의 제목은 하나님의 자비하심입니다. 오늘 삼십칠 장에서 삼십구 장까지 말씀을 보면 하나님께서 그 이스라엘 백성이 잘했거나 아니면 그 어떤 행동들을 해서 하나님께서 자비하심을 보여주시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이름을 위해서, 하나님의 거룩하심을 보여주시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이렇게 생기를 불어넣으셔서 다시 살아나게 하시고 또 살 수 있게 만들어 주신다는 말씀들을 하고 계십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믿게 된 것은 내가 하나님을 믿고자 해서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저희, 우리들을 먼저 불러주셨습니다. 그리고 그 불러주심으로 인해서 하나님이 어떠하신 분이신지 알게 하셨고 또한 그로 인해서 하나님을 믿게 되고 하나님의 사랑과 하나님의 은혜를 누리게 된 사람들이 많습니다. 오늘 이 말씀 삼십칠 장 말씀의 십일 절 말씀을 보면 그때 여호와께서 나에게 말씀하셨다. 사람아, 이 뼈들은 이스라엘 백성이다. 그들이 말하기를 우리의 뼈가 말라버렸고 우리의 희망이 사라졌으며 우리는 망하였다라고 한다. 사실 이런 모습으로 많은 사람들이 살고 있고 이거 이렇게 살고 있는 것조차도 모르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저도 그런 사람이었고 이게 희망이 있는 건지 없는 건지 그냥, 그냥 매일매일 그냥 살아가는 것이 살아가는 거라고 생각하고 살아가, 살아가고 있었습니다. 근데 하나님께서 오늘 말씀하신 거는요. 하나님께서 너희들이 무덤에, 그러니까 지금 죽은, 죽은 뼈들이잖아요. 뼈들이 있는데 그들을, 그들을 그 뼈에 살, 힘줄을 붙이고 살을 붙이고 생기를 불어넣어 주셔서 살 수 있게 만들어 주신 것입니다. 하나님을 믿지 않은 저가 하나님을 믿, 믿고 나서의 이 삶이 이런 삶이라는 생각을 하, 하게 되었습니다. 아, 내가 하나님을 믿지 않았을 때는 이런 삶인지도 모르고 이렇게 살아가는 거, 이렇게 죽은 삶인지 자체를 모르고 살고 있다가 하나님을 믿게, 믿게 됨으로써 하나님께서 이렇게 살게 해주셔서 아, 내가 지금 살고 있는 이 모든 삶들이 이렇게 살아, 살아있는 거구나라는 걸 알게 되고 또 십사 절 말씀 하반절에 보면 그때에 너희는 나 여호와가 그것을 말하였고 이루었다는 것을 알게 될 것이다. 나 여호와의 말이다. 아멘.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을 믿게, 믿기 전에 하나님을 모르고 있을 때에 내가 죽은 자인지도 모르고 그렇게 살고 있다가 하나님께서 이렇게 살게 해주셔서 아, 내가 지금 이렇게 살고 있는 것이 하나님께서 해주신 거구나라는 걸 알게 되었다면 우리는 어떻게 살아야 할까요?
어떤 모습으로 살아야 할까요? 하나님의 자비하심을 누리고 하나님의 사랑을 느끼고 하나님의 은혜를 받았다고 생각을 한다면 우리는 어떻게 살아야 할까요? 먼저는 하나님의 말씀대로 다른 사람들을 사랑하고 다른 사람들에게 무조건 yes하는 모습을 보여야 되는 것이고, 또 다른 사람들을 내가 이렇게 죽은 자의 모습으로 살고 있다는 것을 몰랐을 때에, 그리고 이렇게 하나님을 믿게 만들어 주시고 하나님께서 살게 해주신 것 주셨는데 그것을 알게 되고 그것에 대한 감사가 있다면 당연히 다른 사람들을 사랑하고 다른 사람들을 하나님께로 인도하게, 인도하며 살아갈 것입니다. 하나님의 자비하심이 있다는 사실을 늘 잊으시면 안 됩니다. 내가, 내가 잘해서 내가 뭘 해서가 아닙니다. 하나님의 이름을 위해서 하신 것이고 하나님이 살아계심을 보여주신, 보여주신 것을 알게 하시기 위해서 믿게 해주시고, 또 이것을 알게 해주신 이유가 다른 사람들을, 아, 그 사람들도 나를 통하여 나의 모습을 보고 내가 하나님 믿는 사람으로서의 모습을 다른 사람들이 인정하게 되고, 아, 저 사람처럼 나도 살고 싶다는 생각을 가지게 만들어, 만들어야 되는 것이고, 그 사람들이 하나님을 다시 믿, 믿을 수 있도록 만들어 주시는 것이 하나님께서 보여주신 자비하심을 우리가 그 은혜를 갚는, 갚는 마음으로 살아가는 사람들의 모습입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삼 년 십이월 일일입니다. 이천이십삼 년을 마-, 마무리하면서 어떤 마무리를 할 것인지 생각하고 모두들 예배 드리러 오셨을 텐데요. 이천이십삼 년에 내가 무엇을, 내가 어떻게 하고 살았는지를 먼저 돌아보아야 될 것이고, 그리고 하나님의 자비하심이 나한테 어떤, 어떻게, 어떤 자비하심을 보여주셨는지 생각해야 되는 것이고, 그 자비하심이 나한테 있었다면 다른 사람들에게 어떤 모습을 보여야 되고 내가 어떤 모습으로 살아야 될 것인지, 그리고 어떤 마무리를 해야 될 것인지 생각하고 살아갈 것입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자비하심을 누린 사람으로서 다른 사람들에게 그런 모습들을 보이고 다른 사람들을 하나님을 믿게끔 만들어주는 구원으로 인도하는 우리 모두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